출석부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에 대학가에서 굉장히 핫한 게임이에요.
출석부.
출석부 게임. 출석부 게임 뭐냐면 말 그대로 출석을 부르는 거예요. 출석. 뭐 쳐먹지 말고 가만 좀 들어봐. <laughs> 출석을 부르는 거야. 이름을 부르면 네 대답을 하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 이름을 또 부르면 돼요.
왔으니까 나 불렀겠지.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하고.
아, 좀 말을 좀 하자 좀.
출석부 출석부.
김태환.
네. 김동현. 아 이렇게 하면 맞아.
병신샷. 병신샷.
뮤직부터 시작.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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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네.
네, 김민준.
네. 김동현.
네. 김대성.
네. 태원아.
네. 주민중.
네. 상미야.
네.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주민증을 보면 주민증을 가리키면서.
네, 그거 상관없어.
관계없지.
다시 해야 된다.
아니야, 이러면 병신샷이.
이상하게 나만 병신 같아.
아니, 오빠가 진짜 너무
왜?
이거 원래 안 되지.
난 여기를 가리키면서 했는데 주민중을.
상관없다고. 상관없어. 너
모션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조용히 앉아있더니 갑자기 잠깐만.
이번에는 서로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 한번.
별명. 닉네임.
별명 닉네임으로. 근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뽑겠습니다. 특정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누가 지은 거야?
유시진 대위. 뭐야?
유시진 대위 뭐야? 야, 야 얼굴.
아오이솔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티를 벗고 오세요. 자, 누가 걸렸죠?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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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여자?
엄마.
왜?
내가 볼때 저기가 약간 병신샷이야.
병신샷이야. 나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못 해가지고.
병신샷. 병신샷.
확실한 거다. 여기 다 병신. 내가 봤을 땐 게임 잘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1, 2, 1, 2, 1, 2, 3, 4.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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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파케오!
네. 아오이소라.
네. 잭더리퍼.
네, 아오이소라.
네. 엄마. 네, 여자.
네! 네 걸린 거야?
아니다, 야 요다 찍었잖아.
내 요다 했잖아.
야 우리가
막내가 진짜 술 못 마셔. 막내인데.
그러면은 흑기사 있잖아.
흑기사 있지.
흑기사 있지.
소원 들어줄게.
아 예술이지.
아, 무조건이지.
유시진 대위 뭐 하십니까?
먹었어 이미. 끝났어요.
이번이 마지막으로 끝나겠습니다.
예.
이번 마지막이다. 이번 마지막입니다.
이름표를 떼고.
이름표를 떼고. 이거 너무 재미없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재미없습니다. 그냥 자기 이름으로 하는 게 재밌어요. 그죠? 자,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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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상미.
네. 김대성.
네, 태원아.
네, 김대성.
네, 태원아.
네, 김대성.
네, 태원아.
네, 김대성.
네, 태원아.
네, 주애나.
주나의.
주애나 이걸 뭐야?
못 배웠다, 못 배웠다.
누가 걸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게임은 한 술자리에서 한 3판 정도 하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4판 정도 하면은 재미없어요. 그죠?
그렇죠. 아, 또 많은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할 수 있는 게임들 저희와 함께 하시면.
네, 많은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으로 Let's go!
이거네.
타조.